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횡보세를 보이다 보니까 지루한 측면이 있고, 개별 알트코인, 특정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만 상승하다 보니까 이런 종목에 대해서 잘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손실을 보시고 종목 하나 잘 잡아가지고 역대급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나침반이 되어드리고 있고요. 이번 영상 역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부터 추세적인 우상향이 이어지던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사천팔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 매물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 초읽기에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의 횡보세 이후에 기본적으로 방향이 정해지는 경우 해당 방향이 추세가 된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사천육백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 라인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아직까지 상승과 하락에 대한 방향이 결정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면 이런 시장에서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수세가 강한 거래대금이 붙는 종목들 위주로 단타로서 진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시장의 방향이 결정되는 경우 추가적인 대응 전략을 구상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미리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의 가장 좋은 대응 전략은 지금은 비트코인을 매수하실 때가 아니라 개별 힘 좋은 알트코인들 위주로 단타로서만 접근을 해주시기 바라고, 반드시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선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대세 상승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잠깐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섣부르게 비중 지키지 못하고 몰빵 투자를 하시게 되면 잠깐 나오는 조정장에서 피눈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현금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되고 나머지 비중으로만 단타로서 접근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 내부 이슈, 거시경제 상황들까지 종합적인 브리핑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플러스 사 퍼센트인 상황에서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전고점 돌파가 예상된다라는 영상 통해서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단 하루 만에 현재 시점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단기간에 강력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영상 보시고 매수하셔서 현재 수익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수익 실현을 통해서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매도 이후에 현금 챙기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최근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 종목들 대부분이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달성 중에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다라고 하더라도 못 믿는다거나 뭐 운이 좋은 거 아니냐, 시장이 좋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께서 있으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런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들이 잘 될 수가 없는 구조가 절대적인 법칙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인 구조 자체가 사고 파는 구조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수익을 보면은 누군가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해서 믿으시라고 말씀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하지만 구독자분들께서는 믿고 백만 원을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이십칠만 원을 수익 중이신 거고, 천만 원을 매수하신 분들은 이백칠십만 원을 수익 중이신 겁니다. 오히려 저희 쪽 매수 타점 보시고 매수를 안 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수익이 나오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이것뿐만이 아니죠. 뭐 예를 들자면은 내가 사면 안 올라가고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이런 말들이 나오는 이유는 내가 사고 싶을 때는 그냥 사고 불안하면 그냥 파니까 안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팔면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잘 내드리는 부분들에 대해서 욕을 하시거나 시기, 뭐 질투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성격이 모든 사람들께 다 잘해드릴 수 있는 성격도 아니고 싫은 말씀 하시는 분들께는 매번 좋은 말씀으로서 답변 드리는 성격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 울타리 안에 있으신 분들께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욕하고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께 낭비할 체력에 대해서 따로 비축해 놓을 정도의 여유는 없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매번 드리는 종목들 단 한 번이라도 눈으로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원칙 매매의 중요성에 대해서 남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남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시길 적극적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강력한 호재성 이슈들, 미국에서 여러가지 규제에 대한 정부 차원의 법적인 규제들이 마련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면서 코인 시장에 있어서는 역대급 강력한 호재성 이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신규 투자자가 급증하고 당연히 코인 시장에는 호재성 이슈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은행 감독청 이비에이 측에서는 법정화폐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에 대한 최소 자본 그리고 유동성에 대한 조건을 설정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어중이 떠중이 아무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정확한 규제나 기준을 마련하면서 더 안정성과 투명성을 높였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믿고 투자해도 될 정도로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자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투자자에게 있어서 액면가 전액을 상환할 수 있도록 충분한 자금을 반드시 보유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최소 자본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고 합의금으로는 충분한 퀄리티가 보장된 적격 자산만 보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담보 자산이 혹시나 에프티에이 파산 사태처럼 투자자들이 믿고 맡겼던 투자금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유럽 은행 감독청 이비에이 측의 본격적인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최소 설정 제한으로 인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투자자에 대한 피해 우려가 당연히 없어질 수밖에 없고, 이에 대한 최종안 같은 경우는 유럽연합의 집행위원회인 이씨 측에서 최종 승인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럽 역시 마찬가지로 막대한 천문학적인 자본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종 승인 이슈가 나오는 대로 저희가 후속 영상 통해서 긴급하게 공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잘못된 비중 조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포트폴리오 자체를 구성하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가 영상이나 정보방 통해서 추천드리는 종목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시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구성, 비중 조절에 대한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본다라고 했을 때 투자금에 대해서 천만 원 정도를 운영하신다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리플에다가 천만 원을 몰빵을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적게는 십 퍼센트, 많아야 삼십 퍼센트 정도만 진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나머지 예수금으로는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서 단기 종목들에서 수익 실현을 목표로서 굴려 나가셔야 되는 거고요. 항상 진입을 하실 때는 의미가 없는 목표가를 설정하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수익 실현이 가능할 만한 차트적인 위치, 현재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섹터에 맞는 코인을 매수하면서 기본적인 목표가 설정을 미리 해두셔야 됩니다. 숫자로서 표현을 드려보면요. 투자금이 천만 원인 경우 한 종목에다가 예를 들어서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쉽게 말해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씩 매수를 들어가게 되는 경우에는 목표 수익률을 낮게 오 퍼센트만 잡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종목에 오에서 십만 원씩 한 달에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만 수익이 나오셔도 절대로 작은 수익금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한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처럼 한 번 터지면은 끝까지 올라갈 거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시고 결국에는 그때 팔 거리라는 후회를 반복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전문적인 정보방에서는 지난 구월 한 달간 포트폴리오 수익률 총 이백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한 종목당 오 퍼센트씩 수익을 보고 나오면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과 목표가 설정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시월과 십일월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총 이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리면서 단순하게 한 종목에 몰빵 투자하셔가지고 수익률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오를 때까지 기다리셨으면은 두 달 안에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기 힘드셨을 거예요. 투자 시장 자체가 절대로 쉬운 시장이 아닙니다. 시간 업비트 들여다본다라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상승한다? 그러기가 쉽지 않고요. 모든 투자는 똑같습니다. 결국에 팔아야지 내 돈인 거고, 지금같이 단기 시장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까지 금리가 높은 것도 사실이죠. 현재 우리는 고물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한 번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수익 실현을 하는 시대가 아니라 천만 원의 수익이 쌓여가지고 한 달에 백만 원, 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해서 쌓아가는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아무리 시장에 대해서 좋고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수익을 보면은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누군가가 손실을 보면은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것이 투자 시장입니다. 무조건적으로 현실적인 부분을 감안하셔서 접근하시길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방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께서 리뷰를 남겨주셨는데요. 전국에서 다섯 발의 활을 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 점의 화살을 두 번만 맞추더라도 일 점의 화살을 세 번 맞추면 결과적인 점수는 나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평균 팔 점씩 다섯 번의 화살을 맞추게 되면은 항상 최고점을 못 쏘더라도 평균 이상의 꾸준한 점수는 나와줍니다.
결과적으로 너무 높은 결과값을 기대하지 마시고 최고가의 매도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너무 도박성이나 투기에 가까운 투자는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다르다거나 나는 잘 될 거야 라든지 뭐 나는 충분히 수익 보고 뺄 수 있을 거야 라든지 이런 오십 퍼센트 확률 싸움 같은 기대 심리로 도박에 가까운 방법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런 꾸준함을 무기로서 적은 수익을 누적시키면서 큰 돈으로 만들어 나갈 줄 아셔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한 번에 십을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일씩 여러 번 나눠가지고 십이라는 숫자를 얻어가게 되신다면은 이것만큼 안정적으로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약간은 느린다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지름길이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이런 거를 깨달으시는 분들만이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리뷰처럼 많은 분들께서 한 말씀씩 적어주셨는데 전부 다 저희가 소개는 못 드려서 아쉽긴 하지만 몇 분들께서 올려주신 글 보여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종목방에서 입장을 해보셨거나 저와 한 번이라도 대화를 해보신 분들께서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비중 조절 그리고 수익 실현이 반드시 일 순위가 되셔야 됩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순간적으로 내 계좌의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누구나 찍혀봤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땠나요? 결국에는 팔지 못해서 후회하고 내 심리를 억제하면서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순리대로 흘러가면서 계속 올라갈 거라 이런 기도식의 투자 시장은 절대로 오래 갈 수가 없고요. 현실적인 판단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완벽한 수익 실현이 무조건적으로 일 순위, 한 돈 백만 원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셔야지 내 돈이다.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흘러가는 대로 가지 마시고 남들과는 다르게 역행을 통해서 꼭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적인 여유가 돼서 구독자분들께 노하우를 안내드리고 입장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꼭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정보방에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 하단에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빠르게 정보방에 대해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